안녕하세요. 시각디자인 전공 사 학년 김소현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졸업작품으로 언박싱 키트와 일상 로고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먼저 언박싱 키트는 상황별로 엘피 음원과 굿즈가 포함되어 있는 엘피 플레이리스트 키트를 제공하는 브랜드입니다. 무언가 담겨져 있는 것을 필요에 따라 선택한 후 뜯고 열어본다는 의미로 자신이 선택한 상황별 키트를 통해 음악과 굿즈를 경험하고 느낄 수 있게 합니다. 언박싱 키트는 멍 키트, 산책 키트, 이별 키트, 생일 키트, 자가격리 키트 총 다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황에 따라 변형하여 사용할 수 있는 로고를 제작하였습니다. 직접 촬영한 사진을 메인 디자인 요소로 사용할 예정이며 이 사진은 계속해서 촬영하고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각 키트의 분위기에 맞는 사진을 활용해 키트 박스를 디자인하였습니다. 언박싱 키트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물품은 엘피 한 장, 사진을 활용한 포장지, 각 컨셉에 맞는 향을 가진 인센스 스틱, 가사를 활용한 포스터, 엽서, 스티커입니다. 이외에도 각 컨셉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한두 가지의 물품을 추가하여 구성할 예정이며 예를 들어 멍때리기 키트에는 엘피를 들으며 불멍을 때릴 수 있는 캔들과 낙서장 등을 넣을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일상 로고 프로젝트입니다. 일상 로고 프로젝트란 매일의 일상을 사진 또는 글로 기록한 후 브랜딩과 로고를 제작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특별한 사건이 있었다면 그것을 로고의 형태로, 특별한 사건이 없었더라도 없었음을 로고로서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한 시간 단위로 환경, 기분, 분위기, 날씨, 주변 사람이 제게 미치는 영향 등을 기록하는 것을 기반으로 하며 이러한 기록과 함께 제가 작성한 디자인 원칙에 따라 시각화를 진행합니다. 작성한 디자인 원칙을 보여드리면 하루의 기분을 한 문장이나 한 개의 단어로 정리하는 경우 로고 타입으로, 계획에 없었던 일은 엠블럼 형식, 집을 벗어나 외부 활동을 하는 경우 사진 또는 영상으로 기록, 기본 도형을 사용할 경우 두 가지 이상 겹치지 않도록 하며 감정의 애매함부터 명확함의 정도에 따라 상징성을 십, 사십, 칠십, 백 퍼센트로 드러내며 사진을 촬영한 후 반복되는 규칙과 패턴을 발견할 경우 사진에서 나타나는 형태적 특징을 활용한다 등의 약 사십 개의 디자인 규칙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십 개의 규칙은 한 시간 단위의 기록을 필터링하고 어떤 식으로 작업을 시작해야 할지에 대한 길잡이 역할을 하기도 하며 각각의 로고가 어떤 규칙을 거쳤는가에 대한 흔적을 보여주는 그래픽을 함께 제작할 예정입니다. 하루하루의 특징과 분위기를 담은 이러한 로고 작업을 진행 중이며 각각의 제목과 간단한 설명을 함께 기록 중입니다.
이후 이러한 작업물을 육십 개 이상 제작한 후 작업물을 활용해 가상으로 상황과 기분에 따른 일상의 로고를 판매하는 웹사이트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